수전증 주의해줘. 많이 흔들린다는 점.
제발. 여기 밑에 포토북 있거든.
그것도 포토북 멤버 있어?
어.
와, 돈독이. 이거 하이브 떴을 땐가?
우지. 아니, 같이 하기 전에.
이거 필기 있을 때야?
어, 그게 있을 때. 우지.
좋은 거야?
어?
좋은 거야?
아니? 귀여워, 이거 귀여워.
너도 교환해, 사람들?
어?
너도 교환해, 사람들?
어. 귀여워. 이거 마지막 장이지.
이거를 왜 넣어주는 거야?
몰라?
앨범에 한 개 하면 안 돼, 그냥? 굳이 이거 좀 교환하게 만들었어야 돼?
어?
어딨어?
뭐지? 여기.
봤어?
아니, 못 봤어.
그거 두 개야?
왜 없지? 두 장 더 있어야 되는데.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아, 킹받네. 나는
제발. 제발.
아, 진짜 개빡쳐.
뭐 부탁하지?
니 나오면 나 진짜 개빡쳤다가 니 형이 더 사들고 니 나오면.
안 돼, 안 돼.
왜 안 되는데? 나 이까지 끌고 왔잖아. 나같이 늙은 늙고 미친 나를 끌고 왔잖아. 내가 볼게. 나한테 보여줘.
아, 보여달라고?
이렇게 세워. 어? 아, 아니.
아니야?
자. 나 똑같은 줄 알고 순간에.
정말 귀여워.
순간 이렇게 딱 보여.
아니,
승관이? 승관 오빠지, 니한테는.
아, <laughs> 이거 두 개 진짜 귀엽던데.
그럼 가져, 그냥. 자, 보여줘. 자. 오.
어딘가?
<laughs>
셀이네? 아, 근데 왜 이거 우지 같지? 이렇게 우지 같지?
보여줘.
진짜? 맞네.
<laughs> 야, 우리 한 개도 안 나왔어.
<laughs> 미쳤네. 그니까.
대박.
근데 나 이건 오히려 좋아. 귀여워.
오히려 좋아요?
어. 이거 본인 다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근데 이거 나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응.
안 돼.
왜? 나 주면 안 돼?
달라고?
응.
알겠어. 응.
나 남들 포카는 여기 토끼 모양 없어?
이 뭐야?
어, 이 멤버 이거 4개 중에?
이 네 개 중에 없어.
이거 코스 좀 그나마 토끼 같은데?
어, 너무 있네?
아니, 나 이 토끼와 같이 칠게. 아, 수전증 지린다. 약간 토끼처럼 나와가지고 이게.
아, 근데 토끼 잘 나오긴 나왔어, 이거.
그니까. 아, 나 진짜 못 아니야.
아, 제발.
아, 오늘 이거 레전드네?
<laughs> 하나로 나와야 돼. 제발 하나로 나오게 해주세요.
아, 오늘 나 이거 레전드.
아, 진짜. 포토북이라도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한 명.
이거 예쁘다, 색깔.
아, 또 색깔 예쁘다. 색깔.
나는 다 보여줘.
어. 디노! 디노 귀여워.
민호?
디노. <laughs> 디노야.
나 니 개인팬인 줄 알았는데 완전 그거네.
캐는 갔다 와서 옷 되었습니다.
진짜 진짜 상쾌하겠네.
상쾌하고. 이거 진짜 이쁘잖아, 이거. 이거 진짜 이쁘다. 제발, 제발 거기 있지?
그거 같아. 약간 강유미 브이로그.
어?
강유미 브이로그 그 자체.
아, 저기요.
빨리 보여줘.
앞이야?
어.
뒷면이야?
앞이야.
앞이야? 뒤로 해야 돼?
얼굴이야.
어, 뒤, 아, 됐어.
이 색깔이 왜 예뻐?
이거 색깔 왜 달라? 똑같았는데.
니도 맨날 이런 거만 내는데.
아니, 이거 두 개가 색깔 달라, 지금.
셋이.
앞면이야? 돌려. 와, 이게 진짜 예쁜데.
셋이 사는 게 아니었구나.
여기 있어, 진짜 예뻐.
아, 이게 빨리 까주면 안 될까?
알겠어.
배고프거든, 살짝.
갈게, 갈게. 여기서 갈게.
어.
사라. 레반도 사.
너무 예쁘다.
레반도 사줘. 이 포카 팔면 레반도 값 나오겠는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알겠어?
너무 예쁘다.
근데 그게 중요해?
너무 예쁘다.
빨리 가. 어.
진짜 예쁘다. 아니, 김민기는 하나 잘 찍어서 너무 예뻐.
그러니까 이거 팔면 나 레반도 값 나오겠다고.
조용히 해.
제발. 어.
아닌가 보다.
답인가?
우와, 나 제 코스타인가?
그니까.
나 지인 중에 코스 있거든.
나는 왜 없어?
나 다 교환하면 되겠다.
어머, 이것도 답인가?
삽인가? 어? 삽인가?
이거 두 개 팔면 레반도 값 나올 것 같은데 혹시 나 사면 안 될까, 레반도?
근데 이거 F 얼마 안 되거든요.
그래도. 이거 내 장에는 있다. 여기도 있잖아.
안 돼요. 안 팔려요.
레반도 왜 못 사주는데?
안 돼요.
왜 안 되냐고.
안 돼요.
타당한 이유를 대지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월에 검색해요. <laughs> 어.
뭐 컴백한다고? 우리는 해외화거든?
우리 월에 검색하고 우리도 월초로 와요.
레반도 맞는 사람밖에 안 하는데. 어, 니 때문에 이거 샀는데 내가. 내가 이거 필 좋다고 해서 샀는데, 어? 이게 나온잖아. 책임을 져야 되지 않을까?
예쁜 것 같아.
레반도 빨리.
포스.
레반도 빨리 부탁, 부탁.
끝! <laughs> 안 돼요.
레반도 사줘. 왜?
이번에는 뭘 샀냐면, 이건 뭐지? 사실 너무 많이 사서 뭐가 뭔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당근. 아니, 갑자기 많이 사게 된 이유가 캐런을 갔다 왔는데 진짜 갑자기 너무 뽕이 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뽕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하면서 생각하다가 생각난 게 포카라서 그동안 갖고 싶었던 포카들을 한번 사봤습니다. 너무 예뻐. 이거는 그거예요. 슈아 행가래 특전, FMG 특전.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진짜 보자마자 슈아는 그 가옷 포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clears throat> 신나라 슈아 이후로 제 두 번째 위시였는데 드디어 드디어 구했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너무 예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구했냐면 하자가 있다고 하셔서 싸게 구입을 했는데 그리고 앞쪽에 약간 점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근데 딱히 모르겠어요. 뭔 하자가 있는지. 아, 여기 요쪽에 작은 흰색깔 점처럼 뭔가 있는데 거의 티가 안 나요. 저도 방금 너무 엄청 자세히 봐서 알았지 잘 못 봐가지고 일단 여기 놔두고. 근데 진짜 보면 벌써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어떡해? 너무 진짜 너무 예뻐. 이 바다랑 제가 이때 슈아 진짜 좋아하거든요. 행가래 세 버전 슈아를 제일 좋아했는데 두 버전이랑 이 머리 슈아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해줬으면 좋겠어. 이번 정규 컴백 때. 그건 안 해도겠지. 어쨌든 두 번째 뜯어볼게요. 두 번째는 제가 일괄로 구매를 해서 저도 사실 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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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괄 구매는 잘 기억 안 났거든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슈아, 아니 슈아가 아니구나. 도겸이.
도겸이 You Make My Day Set the Sun 버전이고요. 어떡해, 너무 예쁘다 이거. 무광인데 하자도 없고 이 버전 사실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거 아직 다 버전 몰라가지고. 이거가 진짜 도겸이 인생 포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제 개인적으로 정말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아타카 공방 포카 느낌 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기 놔두면서 한번 볼게요. 다 치워야겠다. 그 다음 아이노치카라 도겸이 트레카 구매를 했고요. 제가 아이노치카라를 그때 슈아만 분차를 샀었는데 너무 후회가 되더라고요. 왜 이걸 안 샀는지. 그때 저를 정말 한 대 치고 싶을 정도로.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귀걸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아니, 이때 애들 다 하얗게 해서 입었는데 옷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론리나이 3 생각나고 그때 애들 진짜 예뻤잖아요. 이거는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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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뭔가 뭔지 몰라요. 하루 트레카. 그냥 이거 슈아도 제가 자연광이랑 해초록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개 보자마자 아, 정말 너무 예쁘다 해서 바로 구매를 가겠습니다. 아직도 후회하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이거. 그리고 어너더 슈아. 이거 진짜 제가 호프 찾으려고 정말 음반 매장을 한 10개 돌았는데 호프 하나도 없더라고요. 정말로 너무 억울해. 그래서 안녕 슈아는 아직 매물을 못 봐가지고 일단은 슈아 하나는 구했습니다. 안녕 슈아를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언제쯤 구할 수 있지? 그리고 짠! 이것도 You Make My Day. 이거 미트네요. 너무 예쁘다 이거. 저 진짜 개인적으로 어쩌나 때 슈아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 세비슨도 그렇고 진짜로 어쩌나 슈아가 딱 약간 젖살 빠지고 나서부터 약간 bulk up하면서 딱 그 시기인 것 같아가지고 이때가 너무 청량하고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마음 같아서는 이때 포카 다 구하고 싶은데 매물이 없네. 만약에 매물 보신 분 계시면 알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은 You Make My Day 팔로우. 가로 버전이 진짜 예뻤는데 근데 가로 버전이 정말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대신 구했어요. 근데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때가 다 예쁜 것 같아요. 이 팔로우 버전이 애들 다 예쁜 것 같아요. 도겸이도 그렇고 슈아도 그렇고 다른 멤버들도 그렇고. 아니 정말 예전 건 다 매물이 없는 것 같아요. 당연하겠죠? 당연한 예전 거임. 어쨌든 트레카가 들어갈지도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오늘 소비 중에 제일 마음에 든 건 제 천년의 완식, 제 천년의 어쨌든 그거 갖고 싶었던 거, 제일 위시였던 거, 갈망포카. 그래서 제가 갈망포카를 한 개가 신나려는데 신나를 구하고 나서 이걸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것도 구했으니까 이제 다음 갈망을 뭘로 할지 한번 생각해볼게요.
이 V 하는 도겸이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구하려 했는데 한 번에 구매를 까먹어가지고 다음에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도겸이는 두 개 다 구하고 싶어요. 정말 정말로 너무 예쁜 것 같아. 스티커 안 들어갈 것 같은, 안 들어가네? 여기 들어갔다. 넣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어쩌나 때 유메마데이는 다 구하고 싶어요. 제가 통장이 되는 한이 있어서 정말로. 어쩌다 보니 유메마데이만 3장을 구매를 했네요. 이거는 앨범도 한번 구해보고 싶어요. 앨범 패키지 정말 제 취향이라 가지고 너무 구겨졌네 이건. 근데 문제가 생긴 게 제가 지금 바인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런. 지금 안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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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